무엇이 오는가? 조향순. 가만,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습니까? 분명 무엇이 다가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무엇이 오는지 우리는 늘 그랬듯이 또 귀를 기울입니다. 기다림이 습관이 되었지만 그게 그리 나쁜 것은 아닙니다. 깨어질 줄 알면서도 아닐 줄을 알면서도 그래도 기다리는 것은 어쩌면 그래도 어쩌면 될 것도 같은 그 희망이 우리 생명의 끈이기 때문입니다. 좀 조용해 주십시오. 빈 깡통 소리, 겁주는 소리, 부질없는 소리의 포크레인지를 멈추고, 아니 끝내고 귀 기울여 보십시오. 소리가 점점 가까워집니다. 말발굽 소리 같지 않습니까? 아, 멀리서 오고 있는 말발굽 소리 맞습니다. 이제 점점 가까이 들립니다. 드디어 소리의 정체가 달려옵니다. 붉은 갈기와 꼬리털 휘날리며 달려오는 말발굽 소리였습니다. 푸짐한 일년을 싣고 옵니다. 푸푸 흰 입김을 뿜으며 달려옵니다. 거짓말들이, 비겁한 것들이, 부끄러운 것들이, 묵은 것들이, 이런 잡것들이 숨을 죽이고 납작 엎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잘생긴 붉은 말이 이것들을 마른 풀처럼 밟으며 달려옵니다. 판을 새로 짜려나 봅니다.